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7월의 마지막 날 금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훈입니다. 자, 어제까지 비가 계속 내렸습니다만 오늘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요. 내일 오후까지는 비 소식이 없겠습니다. 자, 다만 비가 소강 상태 보이면서 본격적인 무더위가 또 고개를 들겠는데요. 오늘 원주 낮 기온이 28도까지 올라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이 주말 날씨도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한낮 기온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내일 저녁부터 내리는 비는 일요일 밤까지 이어지겠다고 하니까요. 이 주말 계획 있으신 분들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이 횡성을 이모빌리티 산업의 거점으로 만들기 위해서요. 여러 가지 많은 계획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또 최근에 이모빌리티 기업지원센터의 건립 계획도 이제 확정이 되었죠. 좀 자세한 내용 오늘 또 횡성군수 연결해서 직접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통시장을 포함한 강원 지역의 소상공인 정책 소통간담회가 어제 진행되었습니다. 그 현장 다녀왔고요. 또 강원도 내 문화계 소식도 살펴보도록 하죠. 7월 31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정부가 어제 국립전문과학관 건립 후보지인 원주와 전남, 울산 세 곳에 대해서 비공개 심사평가회를 열고 건립 대상지에 대한 결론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원주는 기존 중에서 배점이 가장 높은 입지와 인프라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전해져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최종 결과는 오늘 중으로 발표가 됩니다. 교육부가 대학생들의 등록금 환불 요구와 관련해서 특별장학금을 지급하거나 2학기 등록금을 감액해주는 대학에 예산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단 적립금이 1,000억 원 이상인 대학은 등록금 반환에 여유가 있다고 보고 사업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까지 도내에서 등록금 반환 의사를 밝힌 4년제 대학 5곳은 등록금 반환이 실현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도 내 미분양 아파트가 외지인들의 유입 효과로 10개월 연속 감소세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투기성 수요로 과도한 프리미엄 등이 발생하면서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공인중개사협회는 높은 프리미엄과 투자층 이탈에 따른 피해는 지역민들이 떠안을 가능성이 크다면서 맞춤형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횡성을 이 모빌리티 거점 지역으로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계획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또 옛 탄약고 부지에는 이 모빌리티 기업 지원센터 건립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늘 횡성 장신상 군수 연결해서요, 전체적인 내용 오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이제 석 달 되셨나요?
그렇습니다.
이번 100일 딱 100일 되셨습니까?
100일 됐습니다. <laughs> 예.
정신 없으시죠?
예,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 바쁘게 돌아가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 가지 뭐 처음에 그 군정 파악도 하셔야 되겠고요. 또 여러 가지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좀 전반기 이 군정의 좀 미비점도 보완하고 또 앞으로 또 계획도 세우고 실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어떤 부분에 가장 역점을 현재 두고 좀 시간을 활용하고 계신지요?
예, 우선은 현안 사업들이 많이 쌓여 있어서,
예.
한 꼭지 한 꼭지 풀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장래 횡성군의 미래상을 구상하고 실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 그 횡성의 가장 큰 현안 세 가지만 꼽으라고 한다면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우선 상수원 보호구역 해결, 해제, 비행기 소음 문제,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이 모빌리티 전기 자동차 상생 일자리 사업입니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상수원 보호구역과 군소음법 문제는 이게 뭐 저희가 이 프로그램에서도 계속 다뤘고요.
예.
지금 여러 가지 뭐 많은 그 관계기관과의 또 협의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정리하고요. 지금 말씀하신 3대 현안 중에서 이모빌리티 사업 좀 중심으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그 횡성군 내의 이 모빌리티 사업 현황이 어떻습니까?
예, 현재, 이미 이제 공장은 다 설립이 됐고요.
네.
생산 준비가 완료가 돼 있는 상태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필요한 부분이 이제 연구센터, 인증센터, 이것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설계돼서 저희가 유치하고 진행할 계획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현재 그 이모빌리티 산업의 주축업체가 이제 디피코죠.
그렇습니다.
네, 디피코가 이르면 내달부터 이 전기차 양산에 들어가고 또 연내 판매가 가능하다라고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예. 예, 현재 한 130개 되는 인증을 완료하고 이제 환경 분야 인증 한 가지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다음 달 초면은 이제 인증이 완료되고 그러면 8, 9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벌써 뭐 다음 달부터 생산이 들어간다고 한다면요.
예,
이게 그 뭐 연내 생산 목표라든지 향후 앞으로 뭐 장기적인 계획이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횡성군의 어떤 뭐 일자리 창출과 관련해서 좀 어떤 시너지 효과 또 어떤 효과가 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아시다시피 횡성은 이제 전형적인 농축산군이죠.
네.
그래서 저희가 필요한 것이 이제 미래 성장 동력 사업이죠.
예.
그것이 바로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전기자동차 이모빌리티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이 완료가 되면은 저희가 이제 지역의 일자리가 한 500여 정도가 늘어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일자리 사업이 이제 상생형으로 발표가 됐을 때에는 저희가 정부에서 한 1,700억 원 정도 투자가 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이 1,700억 원이 투자된다고 하는데 이게 최근에 정부에서 한국형 뉴딜 정책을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이 전기차 관련 산업도 이제 지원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좀 그러한 부분과 다 맞물리는 건가요?
그렇죠. 정부 추진 기조하고 맞는 것이죠.
예. 자, 그런데 이 아무래도 디피코는 뭐 전기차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만 중소기업 아니겠습니까?
예.
뭐 좀 메이저 자동차 회사에서도 이미 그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는데 과연 그 경쟁력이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아마 그 부분을 의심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입니다.
예.
근데 저희는 이제 그 중소기업들이 모여서 하는 특이하죠.
예.
그래서 이제 기술도 완전 국산화를 추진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는 그 틈새 시장을 공략을 하죠.
네.
초소형 화물 차라든지 또 방역 활동을 할 때 필요한 차라든지 또 각종 공공기관에서 또 유통이나 이런 부분에서 틈새 시장에서 이용되고 있는 전기 화물차.
네. 네.
그래서 지금 다방면으로 뭐 그 판로도 개척하고 있고요.
예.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뭐 최종적으로 연간 2만 대 생산 규모를 증축하겠다. 이게 좀 최종 목표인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최종 이제 모든 준비가 완료되고 정상 생산을 해야 될 때는 규모가 그렇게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모빌리티 산업의 중요 거점으로 조성을 하겠다는 것인데 또 여기에 또 중요한 부분을 하는 것이 이모빌리티 기업 지원센터 건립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것이 예전에 횡성 옛 탄약고 부지에 이제 건립을 하기로 최종 확정되었는데 사실 이게 굉장히 우여곡절 끝에 이제 확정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논란도 있었고요.
예, 예, 예.
아마 군수님 취임하자마자 이 문제가 좀 그 수면 위로 부상되면서 이거 어떻게 좀 정리해야 되나 좀 고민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좀 이런 결론이 나온 겁니까?
예. 예, 이미 뭐, 지난해, 장소를 탄약고 부지로 하기로 다 결정이 나 있고 협의가 된 상태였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지역에 인증센터 내지 연구소가 들어와도 주변에 이제 경기 활성화라든지 주민 소득과 연결할 수 있는 부분들, 이 요구가 많았었죠.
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해결해 가면서 탄약고 부지에 인증센터 내지 연구소를 설립하기로 계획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 주민들이 이제 좀 반대 목소리를 낸 것이 기업지원센터라고 합니다만은 결국 이제 일종의 주행시험장 아니냐. 이 주행시험장만 들어오면은 지역과의 어떤 연관이 크게 이제 없다.
예.
결국 어떤 그 지역 지금 이제 그 유발 효과가 이제 적기 때문에 좀 여기 대해서 우리의 몫을 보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시설이다. 이렇게 좀 보고 계신 겁니까?
아, 그렇죠. 저희가 앞으로 미래형 상생 일자리 사업으로서 꼭 필요하고요.
예.
또 경쟁력이 있는 이모빌리티 사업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네.
여기에다가 단지 그 지역에서 그 주민들과 연계할 수 있는 소득 사업들이 첨부된다면 아주 괜찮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강원도 차원에서도 굉장히 강경한 입장을 보였었고요.
예.
그렇다면 이제 그 아까 제가 도로주행이 주된 그 기능 아니냐라고 했습니다만은 또 연구시설도 있고요. 주로 어떤 기능을 하는 겁니까?
주로 이제 그 연구시설이 들어오면은 주변에 또 연관 산업들이 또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네.
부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들어오고 또 그 기술 연구라든지 또 인증도 자동차 완성품에 대한 인증만이 아니라 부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종류가 또 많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연계해서 그 지역이 이제 테마파크를 조성한다든지 또 화훼공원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해서 지역 경제와 지역 주민 소득 사업과 연계할 수 있는 그런 시설로 들어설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원센터 전체 뭐 규모가 어느 정도 되고요.
예.
또 향후 건립 일정은 어떻게 좀 계획 잡고 있습니까?
예, 지금 거기가 한 10원 평 정도를 전체적으로 개발할 계획이 있고요.
네.
이모빌리티 관련 사업은 한 8만 평 정도 소요가 될 테고, 예, 그래서 그 지역 일대가 이제 8, 9월 정도에 이제 구상 용역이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이제 지구단위 변경 계획 용역이 진행이 될 것입니다.
네. 네. 저희가 보니까 이제 국비와 도비를 합쳐서 480억 원이 투입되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뭐, 2022년까지 이제 예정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러면 이 지원센터와 함께 또 아까 잠깐 얘기하셨습니다만은 그 주위에 뭐 테마파크라든지 이런 것들도 같이 조성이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화훼 단지라든지 또 체험장, 이모빌리티 체험장, 또 관련된 테마파크 조성을 해서 손님이 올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가고요.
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용역도 강원도하고 저희하고 50%씩 부담을 해서 한 8억 원 사업으로 다 용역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뭐 다음 달 11일로 이제 저희가 이제 보니까 나와 있군요. 강원도와 또 이제 MOU도 이제 맺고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겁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이 업무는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이제,
그렇다면 이제 또 지원센터 주변 지역에 뭐 지구 단위 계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이제 계획을 해야 될 텐데 이제 다 이제 용역 결과 나오고서 이제 결론이 내려지겠군요.
예. 그렇죠. 그럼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주민 의견이나 또 전문가들 의견 이런 거를 다 반영을 시켜서 최적의 계획을 수립해낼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역이 뭐 상수원 보호구역도 해당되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군소음법에 따라서 보면은 여기가 그 일종 소음 지역입니까? 어떻게 됩니까? 1, 2, 3종 중에서
1종과 2종이 좀 겹쳐지는 지역이죠.
겹쳐져 있습니까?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비행기 소음법도 이제 저희가 많은 그 건의를 했죠, 정부에.
예.
협상도 하고 해서 많이 완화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상수원보호구역 해제 건도 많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 입법화가 추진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뭐 진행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좀 미세한 부분 또 조정해야 될 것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예.
또 이 이모빌리티 산업이 향후 미래 산업의 뭐 최종적인 정말 먹거리 산업으로 부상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서 횡성 지역이 정말 그 선두 지역으로서 어떻게 또 입지를 굳힐 것인가, 그 첫 번째 발걸음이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좀 많이 고민도 하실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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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나 차근차근 시작해 갈 것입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아무튼 임기 내에 뭔가 좀 가시화되는 그런 모습들도 기대하도록 하겠고요. 좀 진행상 어떤 변화 과정이 있으면요, 좀 저희가 자주 연결해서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횡성군의 장신상 군수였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원주시에서는 어제 강원 지역 소상공인 정책 소통 간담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청와대 자영업 비서관과 또 전통시장의 소상공인들이 함께 참여했는데요. 소상공인들의 지원 방안에 대해서 논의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번 간담회에 과연 어떤 정책들이 좀 이야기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김민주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어제 열렸던 강원 지역 소상공인 정책 소통 간담회 좀 깁니다. 이 간담회 구체적으로 어떠한 자리였습니까?
네, 청와대 자영업 비서관과 소상공인협회, 원주중앙시장 상인회가 참여한 이 간담회에서는 소상공인들의 지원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간담회에서 강원 지역 소상공인들은 정부와 지자체, 소상공인 간의 소통 구조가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원주 중앙시장에 화재가 발생한 뒤 방치되고 있지만 지자체와 상인 간 의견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문제 발생 시 대책을 협의하고 지원 방안을 마련할 수 있는 실질적인 소통 구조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이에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진흥센터 설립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지역 소상공인이 바라는 정책을 중소벤처기업부 등 정부기관에 전달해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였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원주시청 경제진흥과 이병민 과장에게 듣겠습니다.
청와대 자영업 비서관님이 강원 지역 소상공인들하고의 정책 소통 간담회를 개최하는 자리였습니다. 전통시장 상인 회장들하고 원주시청의 공무원들하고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 이런 협의체가 하나 구성됐으면 좋겠다. 이제 거기서 이제 협의를 해서 뭐 좋은 안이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 건의사항이라든가 이런 걸 지방자치단체 이런 데다가 건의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TF팀이 하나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전통시장 지원센터라는 거를 시설을 만들어서 상인 회장들이 모여서 전통시장에 대한 발전 방안이라든가 이런 거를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센터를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런 내용이 오갔습니다.
네. 자, 어제 간담회에서는 또 코로나19로 인한 소상공인들 피해 대책 좀 논의되고 또 지원 방안들이 함께 이야기되었다고요?
네, 그 밖에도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서 전통시장에서 비대면으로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 인프라를 확대하는 방안도 건의됐는데요. 전통시장 상인의 온라인 판로를 돕기 위해 교육과 인력 지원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간담회가 끝난 이후 원주 지역 전통시장을 방문해서 원주 지역의 소상공인의 건의사항을 듣고 해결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는데요. 코로나19가 확산하기 시작한 지난 2월부터 전통시장을 방문하는 사람이 감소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긴급 재난지원금이 지급되면서 방문객이 늘었지만 지난달부터 다시 감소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또 상인들 중에는 전통시장 주차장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주차장 설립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원주 지역 상인들에게 듣겠습니다.
그 처음에 코로나 딱 했을 때 카드 이렇게 다 줬잖아요. 카드 그때는 엄청나게 썼는데 지금은 또 너무 조용해가지고 또 삭막해요. 5월 달 중순께서 6월 달까지는 바빴어요. 6월 중순까지. 그러니까 딱 한 달 정도 또 한 번 더 이렇게 한번 해줬으면 어떨까. 재난카드를 이렇게 해서 도와줬으면은.
제일 첫 조건이 주차 문제예요. 주차를 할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에 주차 단속 찍는 거 이걸 8시에 해놔가지고요. 손님들이 와서 한번 찍힌 사람은 다시는 안 옵니다. 싸게 살라고 왔다가 그 4만 원이잖아요. 한번 찍힌 사람은 나부터 다나요. 주차장을 여기 지어놨는데 턱도 없어요.
네. 지난 4월부터 정부와 또 강원도 또 시 차원에서 긴급재난지원금이 지급되기도 했었습니다만 이후엔 또 다시 또 어려워진 것 같네요. 상황이 어떻다고 합니까?
네, 지난달부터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의 체감 경기지수가 하락세로 돌아섰는데요. 지난 6월 소상공인 시장 경기 동향조사에 따르면 지난달 전통시장 체감 경기지수는 79포인트로 한 달 만에 무려 30포인트나 떨어졌습니다. 체감 경기지수가 100 미만이면 경기가 악화됐다고 체감하는 사람이 많다는 뜻인데요. 지난 2월에는 전통시장 체감 경기지수가 23.9포인트에서 지난 5월 긴급 재난지원금으로 109포인트까지 올랐는데요. 이렇게 다시 체감 경기지수가 하락한 데에는 코로나19 때문이라고 답한 사람이 48%로 가장 많았고요. 긴급 재난지원금의 효과가 길게 유지되지 않아서라고 답한 사람도 38%였습니다. 이에 춘천시와 제주도 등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지역도 있는데요. 강릉시도 골목상권의 경제 회복세가 나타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2차 재난지원금 지급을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19가 확산된 이후 전통시장의 소상공인들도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어제 진행된 간담회를 통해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 방안이 하루빨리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민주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의 문화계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일보 문화부의 이현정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 과거 불교 문화의 중심지였죠. 원주 남한강 유역 폐사지들의 관광 자원화가 속도를 내고 있는데, 최근엔 그 거돈사지 전시관이 준공되었군요.
네, 원주 남한강 유역 폐사지 중 하나인 사적 제168호 거돈사지의 옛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전시관이 최근 준공됐습니다. 이 거돈사지는 부론면 정산 3리에 위치한 신라 말기부터 고려 초기 거돈사 옛터로 이 폐허의 미가 가장 빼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전시관은 44억의 사업비를 투입해서 정산리 248번지 일대 옛 정산분교에 조성됐습니다. 이 분교 교실들을 활용해서 거돈사지가 소실되기 전의 모습을 모형으로 재현하고 또 웅장했던 절터를 상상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졌는데요.
또 출토 유물, 그리고 거돈사지 옛 모습, 발굴 조사 과정 등의 전시실과 명상 공간 등을 갖췄습니다. 준공은 지난 24일 완료됐고 편의시설 또 조경 정비를 10월까지 완료해서 내년부터 정상 운영될 예정입니다. 또 국보 제101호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탑과 관련한 유적 전시관도 착공에 들어가는데요. 부론면 법천리 문화재 구역 내에 건립되는 이 유적 전시관은 전시실, 교육실, 수장고 등을 갖춰서 역사문화 교육 공간으로 활용되고요. 특히 문화재청 결정에 따라서 이 110년 만에 원주로 돌아오는 지광국사탑과 이 국보 제59호 지광국사탑비가 유적 전시관 함께 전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남한강을 따라서 찬란하게 꽃피었던 불교 사원 유적 두 곳이 모두 국가사적으로 지정됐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만큼 전시관이 생기면 또 원주의 역사적인 가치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그래요. 또 평창에서 이 원주 폐사지와 관련된 전시도 열린다고요?
네, 평창 월정사 성보박물관이 이 춘천 불교미술인협회와 두 권의 사지에서 만나는 천년의 향기라는 전시를 8월 한 달간 개최하는데요. 이번 초대전은 원주 지역 대표적인 사찰이었지만 지금은 폐사가 된 흥법사지와 법천사지 또 거돈사지를 주제로 이 회원들이 현장을 답사하고 스케치하며 담아낸 작품들을 전시합니다. 오래전부터 교통의 요충지인 지리적 환경을 바탕으로 불교가 성장하고 또 고려시대 수많은 사찰과 문화유적이 건립됐지만 몽골 침입과 또 임진왜란, 병자호란 등 대규모 전란 속에서 이 사찰과 문화재들이 대부분 소실됐고 폐사돼 절터만이 쓸쓸히 세월을 지켜왔는데요. 김대영, 김현철 작가는 명자꽃과 고목을 배경으로 한 거돈사지 3층 석탑을 화폭에 담았고 윤혜숙 작가는 소복하게 눈 내린 흥법사지 3층 석탑, 또 이영재 작가는 흥법사 진공대사 탑비를 마치 탁본을 뜬 것처럼 표현해서 눈길을 끄는 등 우리 소중한 문화재를 생생하게 엿볼 수 있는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원주 한지문화제 소식을 살펴보죠. 당초 이제 9월 3일부터 열릴 예정이었습니다만은 올해 축제를 온라인으로 이제 치른다고 하는군요.
네. 네, 원주 한지문화재위원회가 9월 3일부터 6일까지 열릴 예정이었던 한지문화제를 코로나19 상황이 지속하는 바람에 비대면으로 개최하기로 했는데요. 집에서 즐기는 한지문화제를 테마로 한지를 이용한 만들기 체험 영상 등을 제공해서 온라인에서 축제를 즐기도록 할 계획입니다. 시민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만드는 축제라는 한지문화제 전통을 온라인에서 이어갈 예정입니다. 5월에서 원래 9월로 연기됐었는데 시민 안전을 위해서 기존 방식 행사를 취소하고 온라인으로 한다고 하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원주시가 한복체험관도 운영을 재개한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조선시대 팔도 가명 가운데 처음으로 복원된 강원 가명을 중심으로 이 강원도심 관광과 원도심 관광과 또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전통 한복 체험관을 다시 운영합니다. 이 조선시대 관찰사가 정무를 보던 관청으로 현재 도청에 해당하는 강원 가명은 1395년에 설치된 이후 1895년까지 500년간 유지됐었는데 이 철저한 고증을 통해서 선화당, 포정루를 보수하고 또 내삼문 등 주요 시설을 복원했습니다. 또 후원 시설도 복원했는데 시는 이제 강원 가명 내에 전통 한복 체험관을 마련했고 이 시 관광협의회가 11월까지 운영한다고 합니다. 전통 한복 외에도 왕복, 왕비복, 관찰사복 등 200여 벌을 갖췄고 월요일을 제외하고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강원 가명 내에서 운영된다고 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강원일보 문화부의 이현정 기자였습니다. 자, 7월의 마지막 날 금요일에 함께했던 KBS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KBS 원주방송국의 라디오 프로그램은요, 표준 FM 97.1MHz로 청취자와 함께하고 있고요. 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도 다시 듣기가 가능합니다. 자, 행복한 주말 휴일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